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춘천 석사동에 자리한 석사왕막걸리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갈매기살과 비빔국수입니다. 조금 이른 저녁 시간에 방문했음에도 불구하고 음식남이 차지한 자리가 마지막 빈자리였어요. 먹다 보니 대기 손님이 계속 늘어납니다. 갈매기살 2인분 주문하고 이곳의 숨은 별미라는 비빔국수도 한 그릇 청했더니 바쁜 시간이어서 국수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라 하시네요. 고기 먹다 보면 내어줄 테니 느긋하게 기다리랍니다. 국수는 기다릴 수 있어도 소주는 기다릴 수 없지요. 잘 익은 달랑무김치가 매력적이던 상차림이 준비되고 작지 않은 사이즈의 뚝배기에 된장찌개도 넉넉히 담아냅니다. 평소 고깃집에서 성의 없이 내어오는 된장찌개는 사진만 찍고 방치하기 일쑤인데 이 집 된장찌개에는 연신 숟가락을 담글 수밖에 없었어요. 잘 태운 연탄 위에 석쇠가 오르고 비단구렁이가 또아리 튼 것 마냥 두툼하고 때깔 좋은 갈매기살까지 받아들고 나면 전후반 연장까지 무승부인 축구 경기의 승부차기 마지막 키커가 된 것 마냥 집중해서 고기 굽기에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통갈매기살을 구울 땐 조금 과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겉면을 바싹 익혀준 후에 큼지막하게 잘라 마저 굽는 것이 포인트예요. 삼겹이나 목살에 비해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 은근히 익혀줘야 하는 부위이기에 구우며 삼켜야 하는 군침의 양 또한 적지 않고 정신력의 소모도 심합니다. 소주 한 잔 들이켜고 인고의 기다림 끝에 잘 익은 갈매기살 한 점 입에 넣으니 입안 한가득 회오리치는 육즙의 향연이 펼쳐지네요. 역하지 않은 특유의 혈향과 쫄깃한 식감이 무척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고기 추가를 외치지 않을 도리가 없는 맛이었지요. 다시금 길고 긴 기다림에 돌입해야 했지만 인내는 쓰고 고기는 달았습니다. 갈매기살 한 근이 위장 속으로 자취를 감추기까지 소요된 시간이 찰나와 같았어요.
갈매기살 안주 삼아 기분 좋게 소주잔을 비웠으니 이제 이 집의 또 다른 인기 메뉴라는 비빔국수를 맛볼 차례입니다. 매콤 달콤 새콤의 쓰리콤보가 완벽한 조화를 이룬 맛있는 비빔국수네요. 웬만한 국수 전문점의 비빔국수 싸다구 날리는 맛이자 마시듯 그릇을 비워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맛이기도 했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아 테이블 위를 초토화하고서 드름산 마냥 솟아오른 아랫배 통통거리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